지금 집에서는 대리기사 하는 거를 사실 모르세요, 아무도.
달에 한 얼마 정도 가져가세요?
가게에서는 안팎이고요. 이제 대리로는 보통 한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프리미엄 대리기사 만 28살 지한슬입니다.
대리기사님인데 왜 식당에서 그러고 계세요?
전 일단 본업으로 하와이족의 홍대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제 대리는 부업으로 한 1년 정도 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이 밤늦게 끝날 것 같은데
맞아요. 저희 새벽 2시에 가게가 끝나고 전 이제 그때부터 보통 콜을 많이 타기도 해요.
체력이 좋으신가 봐요.
아무래도 어릴 때 태권도를 조금 오래 했어가지고 그래도 체력 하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K 어린이들이 다 한다는 태권도.
아, 맞아요. 그 당시에 뭐 피아노, 속셈학원 같이 세트로 돼 있던 그런 태권도.
보통 여기서 하는 일이 서빙 뭐 이런 거 하시는 거예요?
네, 거의 서빙하고 손님 접객, 전체적인 홀 관리는 제가 거의 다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는 제가 한 1년 5개월 정도 됐고요. 처음엔 알바로 시작했다가 직원으로 하게 됐어요.
여기를 그냥 아예 드실 생각이에요?
일단 사장님을 없애고요. <laughs>
싸움에서 지니까 그냥. 네. 싸움에서 져가지고.
그 전에는 뭐 어떤 일 하셨어요?
대학교 졸업하고 한동안은 제가 교도관 공부를 했어요. 흔히 말하는 공무원 시험. 이제 그거는 하다가 잘 안 돼서 깔끔하게 접고 포기하고 그 뒤에 쿠팡에서 1년 정도 계약직 했어요.
다른 직원분들도 끝나고 대리기사 하시는 거 아세요?
네, 다들 알아요.
뭘 하세요?
투잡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에 대해서 영향이 끼쳤으면은 뭐라고 하던가 뭔 조치가 있었겠는데 그거 없이 자기가 조절해서 잘 하시니까.
싸움에서 지니까 그냥. 네. 싸움에서 져가지고.
오늘은 이제 퇴근할 거고요. 이따가 또 대리하는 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퇴근하신 거예요?
네, 이제 퇴근했고요. 또다시 출근을 해봅니다. 지금은 대리하러 갈 거고요. 네.
바로 퇴근하자마자 출근했어요.
그러게요. 전 진짜 퇴근을 언제 할까요? <laughs>
그럼 이제 보통 콜 처음에 어떻게 잡으세요?
네. 저는 보통은 일단 마포 공덕 쪽으로 이동을 해요. 거기가 회사 단지에다가 먹자골목도 있어가지고 일단 거기서 보통 첫 콜을 수행하고,
보통 이런 날씨에도 대리를 나가세요?
저는 오히려 눈비 오는 날 좋아해요. 그날에는 좀 다른 기사님들도 의욕이 떨어져서 많이 출근을 안 하시는 날이기도 하고, 특히 이제 장비 기사님들도 못 나오시고 해서 기사님들 수가 많이 줄어요.
아,
그러다 네.
경쟁자가 좀 줄었을 때 오히려
네. 그리고 손님들도 날씨가 안 좋으면은 본인들에게 이동하는 것도 힘들 거 아니까 조심히 오시라고, 이제 운전할 때도 천천히 조심히 가달라고 많이들 좀 더 배려해 주세요. 날씨가 안 좋으면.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막 익숙해져요.
<laughs> 네. 뭔가 재밌어요. 저 탑스타 된 기분이에요. <laughs>
그럼 처음 이제 대리를 해야겠다 생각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그냥 내 월급 자체로는 뭔가 더 여유 있는 삶을 누리기가 힘들어요. 그냥 평범한 20대의 월급으로는. 그래서 나도 부가 수입이 필요하다 느껴서 이제 뭐가 할 수 있을까. 근데 퇴근을 또 새벽 늦게 하기도 하고 내 시간에서 좀 더 자유롭게 일정에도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대리를 생각하게 됐어요. 이제 공덕역에 내렸고요. 저는 마포역 방향으로 걸어서 이동을 할 거예요.
조금 입질이 오나요?
지금 일단 콜은 뜨고 있는데 아직 금액은 크지 않아요. 네.
좀 그 콜을 수락한 기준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일단 마포 공덕에서 시작하면은 남쪽으로 내려가는 걸 우선 잡아요.
남쪽 콜.
네. 수원, 성남, 용인 쪽으로 가서 뭐 서울로 다시 올라오는 게 있으면 한 번 더 올라왔다가 내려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서쪽으로 빠지는 게 있으면은 뭐 안양, 시흥, 광명 이쪽으로 빠져서 이제 점점 집 방향으로 돌아와요.
대리를 하면서까지 뭔가 이제 이렇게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이유.
돈이 전부는 아닌데 돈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막 엄청난 게 아니어도 하다못해 내가 사랑하는 뭐 친구, 연인, 가족과 여행을 가고 싶다 해도 돈이 들고, 친구한테 정말 고마운 사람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다 이래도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대리로 이제 나오는 추가 수입들은 약간 주위에 좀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생각보다 지금 날씨 많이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안 춥네, 생각보다.
네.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추워서 그래도 유튜브 한번 나가보는 건데 패딩 입긴 싫은데, 나 코트 입고 싶은데, 기왕 영상 나가는 거 조금이라도 이쁘게 나가야죠. <laughs> 저는 보통 저기 이제 CU에서 마실 걸 하나 사서 저기 정자에 앉아서 콜을 기다리거든요.
집에서는 좀 뭐라고 안 하세요?
집에서 좀 많이 걱정하세요. 지금 집에서는 대리기사 하는 거를 사실 모르세요, 아무도.
어.
친동생만 한 명 알고 있는데 일단 조개구이집에서 일하는 것 자체로도 마음에 안 들어 하세요. 언제까지 거기서 알바할 거냐. 사실 어른들이 보기에는 번듯한, 그러니까 사무직 이런 게 아니니까 알바로 보이죠. 그래서 지난 추석에도 가서 그것 때문에 한판 하고 나왔어요. 집 간 지 1시간 만에 밥도 먹고 한따까리 하고 할 거 다 하고 나왔어요.
아, 그래도 먹이고 갈구시네요. <laughs>
안 그러면 밥 먹다 체할까 봐. 그런가? 네.
집에서 그렇게 원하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좀 준비도 해볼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특히나 공무원 시험은 내가 이거를 준비하고 이제 끝을 냈을 때, 그러니까 합격이 아니라 이제 불합격으로 끝을 냈을 때 얻어지는 건 사실 없어요. 결국 남는 게 없어서 저는 그렇게 미련이 남지는 않아요. 할 만큼 했고 프로 단독 배정권을 사용을 했어요. 이제부터는 진짜 콜을 잡아야 돼요.
땅권이 정확히 뭐예요?
푸단권은 일단 콜이 먼저 들어와요. 조금 더 먼저 뜨고 그러면 먼저 잡을 수 있는 건데 약간 아이템이죠. 매일 출근하면은 오후 6시 기준으로 하나씩 줘요. 그거로 스타트를 끊으면은 프로 단독 배정권 그리고 단독 배정권을 콜 탈 때마다 줘요. 5콜까지. 그래서 저는 그 5콜 타는 걸 보통 목표로 하고 있고요. 5콜 못 타면은 없는 대로 다음 날부터 좀 가난하게 타는 거죠. 네, 지금 콜 잡았고요. 첫 콜은 안양으로 이동할 거예요. 프리미엄은 아닌데 법인 콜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대리 부르셨을까요? 지금 일단 안양에 떨어졌고요. 평촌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일단 인덕원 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거는 얼마짜리 콜이었어요?
지금은 42,000원짜리였어요. 네, 그래서 가격이 나쁜 건 아니었는데 주차장에서 이제 손님이랑 차를 찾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고
혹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콜 하시는데
<laughs> 부모님이 제가 기억이 없을 때 이혼하시고 아주 어릴 때부터 할머니가 대신 키워주셨어요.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다고 했는데 부모님 두 분 다랑은 안 사시고 할머니랑만 사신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아빠 쪽으로 커가지고
그러면은 지금 할머니랑 같이 살고 계시진 않고
지금 할머니는 집에 혼자 계시고 아침 저녁으로 요양보호사분이 오고 계세요.
그것도 비용이 드는 거 아니에요?
비용이 아무래도 추가적으로 들기는 해요.
그것도 그러면 한슬 기사님이?
그것도 어느 정도 저도 같이 내고 있고요. 가족들도 같이 부담해서 하고 있어요. 할머니가 한 번도 제주도를 못 가보셨다고, 제주도 가보고 싶다고 전부터 계속 얘기하셔서 이번에 제주도를 같이 갈 것 같아요. 지금 프리미엄 콜을 하나 잡았거든요. 용인 수지. 일단 전화를 해봐야 돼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러면 이제 다음 콜 잡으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전 이제 여기서 수지구청역으로 걸어서 이동을 할 거고요. 대략 1km가 조금 안 되니까 금방 갈 것 같아요.
달에 한 얼마 정도 가져가세요?
가게에서는 이제 인센티브 포함해서 보통 300 안팎이고요. 이제 대리로는 달에 보통 한 200?
연봉 1억
아, <laughs> 그러진 않아요.
한슬님 개인적으로 그리는 미래, 뭐 목표라든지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내가 원하는 거, 내 행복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삶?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나와 내 주변 사람들 먼저 챙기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저는 살고 싶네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제 한슬님과 같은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인생 요즘 100세 시대잖아요. 아직 20%, 30%밖에 안 살았어요. 나아갈 길이 더 많으니까 난 이제 앞으로를 나가기 위한 번데기다, 애벌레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 사회에서도 저 청년이 좌절했다고, 멈춰있다고, 지금 뭔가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실패자라고 낙인 찍는 사회가 되지 않았으면 또 좋겠네요. 대한민국의 그냥 한 20대 여성의 삶을 이렇게 하루 브이로그로 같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뿐만 아니라 모든 청년들 다 열심히 사는 모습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그럼 이제 저는 퇴근하러 가보겠습니다.